네, 메리 크리스마스. 예, 벌써 성탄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십이월 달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첫째 날이네요. 예, 지난절 한 달 동안 어떻게 지내는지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마지막 한 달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무탈하게 잘 지내고 또 백신 나오고 치료제 나오면은, 어, 이제 많은, 어, 마음이 좀, 음, 이렇게 안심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그때까지 계속, 어, 조심하시고 조심하시고 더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성탄 시즌을 맞이해서 매일 아침에 첫 번째 성탄절은 어떻게 지냈을까, 어땠을까, 그, 그런 좀 모습을 스케치를 해보려고 합니다. 에, 성탄절은 동방박사 이야기로부터 시작이 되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대강절이라고 해서, 에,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하루하루 카운트하면서, 어, 이렇게 지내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는 이미 성탄절이 시작이 되어졌고 성탄절의 클라이막스는 십이월 이십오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십이월 이십오일이 지났다고 해서 성탄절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왜 그런가? 이제 동방박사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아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아무튼 성탄절에 관한 이야기는 동방박사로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동방박사들이 그 먼 곳에서부터 아기 예수님 메시아의 탄생을 축하드리고 경배하기 위해서 오지 않았습니까? 그러고 보면은 가장 먼저 성탄절을 준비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예, 맞습니다. 바로 동방박사들입니다. 그래서 성탄절 스토리는 동방박사에 관한 이야기로 시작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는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죠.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그 다윗의 후손 가운데서 나셨다. 다윗의 혈통을 타고 태어나셨다. 왜냐하면 메시아는 다윗의 가문에서 나오실 것이라고 구약에 예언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에서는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우리들에게 증언해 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다윗의 혈통 가운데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 또 왜 베들레헴인가 하면은 다윗의 고향이 베들레헴이거든요. 그래서 구약에서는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기 때문에 어디에서 태어나실 것이다? 예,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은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으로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 네, 그렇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에서는 이제 바로 동방박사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동방, 이스트, 동쪽에서 어딘가, 거기 어딜까, 뭐 성경에는 없습니다만은 전통적으로 교회에서는 그곳이 이스라엘의 동쪽이면은 뭐 저쪽에 이라크나 이란이나 이제 이쪽이 되겠죠. 예. 근데 이제 전통적으로는 페르시아 사람들이었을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페르시아는 지금의 이란이죠. 이제 우리는 십이월 한 달 동안 캐롤 듣고 또 성탄 분위기에 들떠 있고 그런데, 어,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크리스마스인 그런 동네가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언제 가든지 거기에서는 이 크리스마스 노래가 또 캐롤이 울려 퍼지는 곳이 있습니다. 어딜까요? 예, 베들레헴입니다. 베들레헴에 가면은 예수 탄생 기념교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곳에 가면은 예, 크리스마스가 아닌데도 누구나가 다 크리스마스 찬송을 부릅니다. 일 년 내내 크리스마스 찬송을 울려 퍼지는 동네가 바로 베들레헴인데, 이 베들레헴에 가면은 예수님 탄생 기념교회가 있어요. 지금부터 거의 천칠백 년 전에 세워졌던 그런 교회인데, 이제 역사적으로 많은 침략을 받아서 무너졌다가 다시 세웠다가 또 최근에는 완전히 또 새로 옛 모습으로 복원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한 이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이 전통적인 그런 교회인데, 아, 이제 한 번은 그 페르시아 군대가 이제 이스라엘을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공격을 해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페르시아 군이 이 예수 탄생 기념교회를 무너뜨리려고 불사지르려고 그 안에 들어가 보니까는 거기에 어?
자기네 사람 세 사람이 그려져 있는 거예요. 어, 누굴까요? 예, 동방박사 세 사람. 예, 예수 탄생 기념교회니까 이제 그런 그림이 동방박사들이 와서 예배했던 그곳이니까 그런 어, 그림이 성화가 그려져 있지 않았겠습니까? 어, 이 사람들은 그것을 모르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는 이란 사람들이, 페르시아 사람들이 이제 침공해 와서 그 어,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들어가 보니까는 거기에 어, 자기네 사람 세 사람이 와가지고 예수께 경배하는 모습이 그려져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무너뜨리지 않고 불사지르지 않았다. 그런 역사적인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이 동방 박사들은 어디에서 온 사람들일까? 성경에는 없습니다만은 페르시아, 지금의 이란에서 온 그런 사람들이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찬송가 있지 않습니까? 동방박사 세 사람 귀한 힘을 가지고 산을 넘고 물을 건너 별 따라 왔도다. 정말 머나먼 곳에서 어디에서부터 이란에서부터 산 넘고 물 건너서 메시아이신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왔던 그런 동방박사. 이제 동방박사들은 지금 열심히 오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면서 그들은 메시아를 만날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얼마나 마음이 설레었을까요? 그러나 그들이 왔던 길은 결단코 어, 가, 가깝거나 쉬운 길이 아니지 않았습니까? 정말 멀고 험한 길을 왔는데 지금도 열심히 오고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메시아로 오신 아기 예수를 경배하기 위해서. 예, 우리도 동방박사들처럼 앞으로 이십오 일 남았는데 어, 정말 그분을 만날 그런 기쁨 또 기대를 가지고 기도하면서 어, 정말 그분 앞에 어, 가장 어, 귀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성탄절을 되어줄 수 있도록, 아기 예수를 다시 한번 만나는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동방박사들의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어, 이 성탄절을 향해서 순례의 길을 떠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